에스콰이어가 중심인 변호사 이야기 외에도 주인공들을 둘러싼 다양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효민은 석훈에게 깊이 빠져들었고 석훈 역시 전부인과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면 효민과의 로맨스가 급물살을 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석훈과 전부인은 이혼한 상태입니다. 전부인은 석훈과의 사이에서 아이를 가졌으나 임신 사실을 숨기고 아이를 지웠다고 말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황상 유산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혼자 슬픔을 감당하려고 석훈에게 거짓말을 한 것 같네요. 이혼 후 전부인은 석훈의 고등학교 친구와 재혼했고 설상가상으로 석훈은 그녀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석훈의 입장에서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과 살 때는 아이를 싫어하는 딩크족이라며 아이까지 지워놓고 친구와 결혼해서는 임신을 했으니 말이죠. 그래서 혹시 석훈과 살 때 가졌던 아이가 고등학교 친구의 아이였고 그래서 지웠던 게 아닐까 하는 추측도 해봅니다. 이제는 헤어져 친구와 당당한 관계가 되었으니 임신을 유지하는 거고요. 어떤 상황이든 석훈만 불쌍하게 느껴집니다. 하루빨리 모든 일을 털어내고 효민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